약 1,000만 명이 살고 있는 서울과 같은 대도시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표현하는데요. Metropolitan, Cosmopolitan. 먼저 metropolitan을 보면 그리스어의 어원으로 원래는 모국의 시민이란 뜻을 지니고 있지만 현재는 광역 도시권역을 일컫습니다. 예로 서울을 들면 행정구역상 서울특별시를 중심으로 주변의 도시들이 빽빽히 둘러싸여 있으며 여러 면에서 서울의 여러 기능이 주변 도시에 영향력을 미치거나 또는 상호작용을 가지고 있는 거대한 지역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metropolitan의 외국 사례를 보겠습니다. 뉴욕을 보면 행정구역상 뉴욕은 크게 5구역으로 나눠지는데요. 맨하튼, 브롱스, 퀸즈, 브루클린, 그리고 스탠튼 아일랜드죠. 위의 경우처럼 뉴욕시를 넘어 뉴욕 metropolitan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뉴욕과 주변부의 롱아일랜드, 뉴저지 일부, 코네티컷 서부 3개 카운티, 펜실베니아 북동부 5개 카운티, 그리고 뉴욕주의 허드슨밸리 중남부를 일컫습니다. 그럼 cosmopolitan은 무엇일까요? 아마 여성 잡지 코스모폴리탄이나 Cosmopolitan 칵테일이 먼저 떠오르신 분이 있을 텐데요. 역시 그리스어원으로 국제적인, 세계적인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코스모스에서 왔습니다. 한마디로 온 세계 사람들이 모여 살며 여러 문화, 관습, 언어 등이 혼합해 있는 국제적인 도시라 보면 됩니다. 쉽게 비교해보면 우리나라의 서울과 일본의 도쿄는 metropolitan이라고는 불릴 수 있지만 미국의 뉴욕과 영국의 런던과 같이 전 세계인들이 모여 사는 도시처럼 cosmopolitan이라 불리기는 어렵죠. 최근 매크로트렌즈라는 리서치 회사가 2021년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metropolitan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서 우리나라 서울은 경기도 지역을 뺀 행정구역상 서울의 인구로만 집계하여 35위를 차지했습니다. 다른 곳처럼 말 그대로 서울 metropolitan으로 계산했다면 제 생각엔 최소 10위 중반권을 차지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위의 내용 잘 참고하시고 그럼 지금부터 2021년 전세계 metropolitan 인구순위 top 30을 소개하겠습니다.